이것이 얘랑 같아야 돼요.
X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이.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럼 이차항이 여기 두 개가 있죠?
예.
네.
그럼 이거를 a 플러스 b의 x제곱 내림차순 정리 닦고 괄호 묶어주라고 했죠.
X제곱. X로 못 봐요.
어, 그러면 이거는 a 마이너스 b의 x가 되고 마이 b가 됩니다.
X 마이너스 이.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예요.
같아요.
계수 비교하자.
예.
네.
비교 비교.
A A 뿔 B는
마이비는 이.
그죠? x제곱의 계수가 일이죠? 그럼 여기도 일이 돼야 돼.
예.
그래서 a 플러스 b는 일이 돼야 됩니다.
A 뿔 B는 일.
여기 일 차항의 계수가 c죠? 여기 일 차항의 계수가 엠아비니까 엠아비가 c가 되겠고요.
A와 B는 C.
마이비는 이.
마이 B가 이.
마이비가 이가 되니까 어머 b가 나오네요.
B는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
Yeah.
일.
B가 마일 여기 들어가면은 a는
A는 이. A는 이.
A는 이.
C는 삼.
yeah.
C는 삼.
와.
오케이.
그래서 c는 삼.
오우.
쌤, 저도 A그룹에 가면 수학의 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연석이처럼 될 수 있을 거예요.
얼른 노력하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다음에 이 번. 더욱더 분발할 수 있도록.
네. 그의 그림자를 밟는 게 꿈입니다.
자강두천. 자강두천.
오케이.
오케이.
우리 성민이가 인승이보다 키가 크지만 인승이의 그림자를 못 밟고 있군요.
인승이가 제 그림자를 밟아야 하지 않을까요?
와. A반은 나의 밥이다.
예.
<laughs> 이건 아니.
자, 이것도
어디서 구십이
계수 비교할까? 수치, 수치를 할까?
개수요.
계수가 낫겠네요.
일 넣어요.
일 넣어봐요.
이건 풀었으니까.
아닌 것 같아요.
일 넣으면은 그렇지, C를 넣을 수 있어요.
일 넣으면 C를 알 수 있어요.
맞아요.
오, 어떻게 알았노?
어, 그러니까 어, 계수랑 수치를 섞어가면서 해도 돼.
몰라, 일단 넣어봤어.
그렇네요.
혼용한다고 이제.
역시 개수치.
만약에 X 대신 일 넣어볼게.
계수치 방법.
하이브리드 공동 X.
빵빵 C 일 들어가니까 얼마?
C는
나이스.
삼이냐?
예.
네.
얘야.
C가 삼이네.
네.
C가 삼.
오케이, C는 삼 나왔어.
이것이 계수치인가?
와.
자, 이번에는 X 대신에 뭐 집어넣어볼까?
갑자기.
뭐 영 넣어볼까?
네.
예.
왜 영 집어넣으면 영이 여기 계산이 편하잖아.
그렇네요.
아, 마이너스 일 하면 A 나오네.
A 플러스 B, 어, 아, 아닌데?
A. A.
어, 마비죠?
A 마비.
어, 마비.
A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은 여, 마, 일.
마비.
마 이렇게 되죠?
예.
예.
그래서 A 마이너스 B에 대한 식이 하나 나와요.
A 마이 B는 마사.
그죠?
A 마비는 마사.
또 이제 X 하나 더 집어넣어야 돼. 왜냐면 이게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돼. 연방해야 되니까.
이, 이,
네.
A 뿔 B는 안 될 수 있나요?
이 넣,
그 다음에 얼마 집어넣을까?
이.
이.
이?
그러면 딱 일로 깔끔하게.
아, 그래요?
와.
이, 어,
오, 오,
아니.
역시.
아니, 대단하다.
오케이, 노.
A 플러스 B
<laughs> 갑자기 자신감이.
는, 아,
삼은 마사 십 마오 얼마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오냐?
네, 네. 오냐 하니까 아주.
A 불비는 이, 연방.
그렇지. 그래서 이 식과 이 식을 연방해 주시면
더해요.
더해요.
돼요.
이에이는
더해요.
더해요.
이, A는 일, 마,
이에이는 A는
마이니까 는 마일,
A는 마이 일,
말,
와.
마일이니까 B는
B는
마,
삼.
마, 아니, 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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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지?
A반 들어가야겠다.
그러니까 꼭 계수 비교 안 하고 이렇게
어쩔 수 없어.
내가 들어가고 싶을 때 내 집 주변에 들어갈 수 있는 A반.
수치대입법을 해도 된다 이거야. 섞어서 해도 되고요. 네.
하이브리드가 최고군.
어, 그 방금 너의
완성된 미래타요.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나름이지.
발언을 해석해서 좀 어.
자, 그 다음
<laughs> 아니지?
나머지 정리 좀만 얘기하고 마칠게요. 시간이 없어서요.
와우.
그렇네요.
한 삼 분 남았나?
예.
오케이.
오호.
정답 감사합니다.
오케이 맞췄네.
<laughs> 나머지 정리.
오케이 맞췄네.
나머지 정리는 이제 뭐냐면은 나머지 정리한 거야.
네.
네.
와, 완벽한 정리였다.
다항식 피엑스가 있는데요.
예.
이거를 일 차식으로 나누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A.
일 차식으로 나누는 거야.
아, 알파구나.
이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게 중요해. 이 차식으로 나누는 건 나머지 정리로 안 해.
네. 뭐로 해요?
아까 다항식에 나눗셈 있지? 그걸로 직접 나누게 하면 돼.
아.
그러니까 지금 나머지 정리에서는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것만 해. 근데 문제 풀다 보면 이 차식으로 나누는 게 있거든? 그러면 그 이 차식은 인수분해해서 일 차식으로 바꿔주기도 하고 그래요.
아.
음, 그래서 일 차식으로 나누는 건데요.
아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다. 이거 일 차식이지?
네.
어려워하는
그때 이제 나머지가 나온대.
오케이.
그러면 그 나머지를 검산식으로 이제 써주는 거야. 그래서 다항식 p의 x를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어. 이제 몫이 나오겠죠?
어려워하는
그 몫을 아까 뭘로 많이 쓴다고?
네.
큐엑스 뭐 이런 거 쓴다고 했죠?
큐엑스.
그럼 뒤에 나머지가 있을 거 아니냐?
네.
리메인.
R.
나머지를 R 이렇게 쓰면 돼. 근데 이 나머지 R이 만약에 영이라고 해보자.
리메이크.
와.
어, 그러면 이건 나누어 떨어지는 거죠?
떨어져요.
그래서 나누어 떨어진다 이런 말 나오면은 나머지가 영이라는 소리고.
예.
와우.
그 다음에 나머지 정리에서 또 중요한 거 뭐냐면은 너희들 일 차식으로 나누지? 아까 우리 일 차식으로 나눈 거 해봤는데 언제까지 나눈다고 했어?
네.
일 차식으로 더 이상 나눌 수 없을 때까지 나눈다고 그랬죠?
그 일 차. 네.
네.
그래서 이 나누는 수의 차수와 나머지의 차수를 비교하면은 누가 크다고 그랬지?
나머지가 작아요. 나머지가 작아요.
그렇죠. 얘가 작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일 차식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네.
그러면 얘는 뭐겠어? 일 차식이 아니면 상수항이겠죠.
상수.
어우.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나머지 정리. 그러면 거기 밑에 인수정리가 있는데
예.
인수정리는 이제 뭐냐면은 말 그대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인수분해 했을 때 그 인수 있죠?
네.
네.
어떤 다항식을 이걸로 나눴대. 그랬더니 몫이 이거야. 근데 뒤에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나누어 떨어진 거죠. 그럼 어떻게 보면 뭐야?
인.
이거에 이거와 이거는 인수가 될 수가 있겠지.
네.
네.
어, 어떤 다항식을 이렇게 두 개의 곱이나 세 개의 곱으로 나타냈다니 걔네가 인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수정리라는 것은 인수들로 정리해 놓은 게 인수정리야. 그러면 나머지 정리랑 비교를 하면요, 인수정리는 나머지가 얼마다?
영.
영이다.
나머지 영이랑 비교하면은 인수정리는 나머지가 영인 것이고 나머지 정리는 나머지가 이렇게 있는 것이고 인수정리 나머지가 영인 것이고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와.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조립제법이 있는데 조립, 조립제법 배웠어요?
네.
그 앞에 계속 따.
어, 개수들을 쭉 나열해가지고 하는 건데요. 다음 시간에 이제 설명을 할게요.
Yes.
오케이.
시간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은데 이상하게. 나는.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되었어요.
쌤, 꼭 원준이한테.
네.